안녕하십니까. 열일한 안석훈입니다. 2020년 8월 12일 수요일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입니다. 먼저 3대 지수 확인하겠습니다. 물가지표 호조와 기술주의 반등으로 3대 지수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다우는 전일 대비 1.05% 상승한 27,976.84포인트로 마감했고요. 나스닥은 2.13% 상승한 11,012.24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S&P 500도 전일 대비 1.4% 상승한 3,380.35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다우는 30개 종목 중 22개가 상승했고 나스닥 100은 103개 종목 중 93개가 상승했으며 S&P 500은 505개 종목 중 345개 종목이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시장별 요약 확인하겠습니다. 미국은 백신에 대한 기대감과 함께 물가지표 호조에 상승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장 중반 그 상승폭을 확대하면서 마감했습니다. 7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월 대비 0.6% 상승한 것으로 나타나서 예상치인 0.3%를 상회했습니다. 그리고 래리 커들로 백악관 국가경제위원회 위원장은 대규모 부양책 없이도 미국의 경제가 자체 회복할 수 있는 단계에 진입했다고 평가했습니다. 더불어서 미중 무역협정에 대한 파기 가능성을 일축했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의 증가세가 둔화되고 또 전일 러시아의 백신 등록 발표로 인해서 코로나19에 대한 우려는 경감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어저께였죠. 바이든 민주당 대선 후보가 부통령 후보로 카멀라 해리스 상원의원을 선정하면서 기술주에 긍정적인 신호를 보내줬습니다. 이에 따라서 오늘 빅테크를 비롯한 기술주 대부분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추가 부양책에 대한 협상은 여전히 난항인 것으로 보입니다. 펠로시 민주당 하원의장은 민주당과 백악관의 견해차가 큰 상황이라고 밝혔고요. 이에 따라서 추가 부양책에 대한 협상은 언제 종결될지 아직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시장에서는 곧 협상이 타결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유가는 3주 연속으로 감소한 미국의 원유 재고 덕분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서부 텍사스산 원유 기준으로 9월물이 전일 대비 2.6% 상승한 42.67달러를 기록했고요. 금 가격은 달러 약세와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에 따라서 12월물 기준으로 전일 대비 0.1% 상승한 1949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유럽과 아시아의 경우는 유럽이 미중 무역 협상 기대감에 상승한 반면 아시아는 미국의 추가 부양책 협상 난항 소식에 혼조세를 보였습니다. 독일 닥스 지수가 전일 대비 0.86% 상승했고 영국 FTSE 100 지수는 2.04% 상승했으며 프랑스 카크 40 지수는 0.9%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 중국의 상하이 종합지수는 0.63% 하락했고요. 일본의 니케이 225 지수는 0.41% 상승했고 홍콩 항생 지수는 1.36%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섹터 현황 및 특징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섹터의 경우는 한 개 섹터를 제외한 10개 섹터가 모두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IT가 2.31% 상승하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다음으로 건강관리가 1.72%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오늘 유일하게 하락한 섹터는 금융 섹터이고요. 0.29% 하락 마감했습니다. S&P 500 중 상위 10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GPU 및 CPU 업체인 AMD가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요. 다음으로 통신용 반도체 업체인 퀄컴, GPU 반도체 업체인 엔비디아, 에너지 탐사 및 생산 업체인 코노코 필립스, 무선통신 반도체 업체인 스카이웍스 솔루션즈, 자산운용 업체인 인베스코, 당뇨 의료기구 업체인 덱스컴, 반도체 장비 업체인 KLA, 에너지 탐사 및 생산 업체인 파이오니어 내추럴 리소시스, 그리고 오일필드 서비스 업체인 헬리버튼이 상위 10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종목이 이제 반도체 종목으로 채워졌고요. 반면 S&P 500 하위 10개 종목 현황을 살펴보면 열화상 카메라 업체인 플리어 시스템즈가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보였습니다. 이어서 크루즈 여행 업체인 카니발, 카지노 업체인 라스베가스 샌즈, 보험 업체인 AIG, 미디어 업체인 디스커버리, 금융지주사인 프랭클린 리소시스, 광고 커뮤니케이션 업체인 옴니콤 그룹, 카지노 업체인 윈리조트, 그리고 제약업체인 마일란이 하위 10개 종목에 랭크되었습니다. 크루즈와 카지노 업체는 전일 큰 폭의 상승세에 이어서 하락세를 나타냈네요. 자, 그러면은 특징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S&P 500 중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한 GPU 및 CPU 업체인 AMD는 전일 대비 7.45% 상승 마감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AMD이고요.
최근 7나노 기술 경쟁에서 인텔을 크게 압도하는 가운데 전일 퀄컴이 반독점 소송에서 승소하면서 관련 업체들이 기존 계약을 수정할 필요가 없다는 평가에 큰 폭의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애프터마켓에서도 0.11% 상승 중이고요. 동종업체인 엔비디아가 5.44%, 퀄컴이 6.40%, 스카이웍스 솔루션즈가 4.41%, KLAC가 3.72% 각각 상승 마감했습니다. 반면에 S&P 500 중 가장 부진한 수익률을 기록한 열화상 카메라 업체인 플리어 시스템즈는 전일 대비 4.67% 하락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4글자 FLIR이고요. 최근 코로나19 확진자 증가세가 둔화되면서 열화상 카메라에 대한 수요 둔화 우려가 짙어진 영향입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0.36% 상승 중입니다. 다음으로 전기자동차 업체인 테슬라가 전일 대비 13.12% 상승 마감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4글자 TSLA이고요. 전일 장 마감 후에 한 주를 5개 주로 분할한다는 주식 분할을 발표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일 애프터마켓에서도 8% 가까이 상승했는데요. 오늘 그 영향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8월 21일 금요일 기준으로 그 종가를 기준으로 해서 주식을 분할해 배분한다고 밝혔고요. 8월 31일 월요일부터 조정된 가격으로 거래가 개시될 예정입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0.12% 하락 중이고요. 이번 달에 함께 주식 분할을 발표한 애플은 3.32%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어서 자산운용업체인 인베스코가 전일 대비 4.11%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IVZ이고요. 7월 말 기준으로 운용자산 규모가 전월 대비 4.4% 증가한 1조 2천억 달러에 이르렀다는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수익률과 자금 유입, 환율 효과 등이 모두 긍정적으로 작용했다는 평가네요. 마지막으로 레스토랑 체인 업체인 브링커 인터내셔널이 전일 대비 14.52% 상승했습니다. ticker는 알파벳 세 글자 EAT이고요. 장 시작 전에 발표한 2020 회계연도 4분기 EPS 실적이 예상치를 상회한 영향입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32.5% 감소했고 EPS는 적자 전환했지만 시장의 우려보다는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칠리스 그릴앤바로 유명한 그 브링커 인터내셔널은 실적이 예상보다 이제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특히 동일 매장 매출 증가율이 개선되는 양상을 보이고 있다는 내용의 시장에서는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것으로 보입니다. 애프터마켓에서는 0.64% 하락 중이고요. 동종업체인 치즈케이크 팩토리가 0.7% 상승했고 다든 레스토랑트가 0.55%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상으로 2020년 8월 12일 수요일 열일한 차가 전해드리는 미국 증시 마감 시황과 특징 종목이었습니다.